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을 하도록 하죠. 전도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말씀을 읽으며 묵상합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우리 메시지를 한 번 더 읽을 텐데요. 뭐 외우실만 하잖아요. 이게 잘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우리 각자에게 하시는 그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여러분 혹시 베이비 부머라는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아이들이 붐을 일으킨단 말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태어난 그런 것을 가리켜 베이비 부머 세대라 그럽니다. 학술적인 용어로는 전쟁 이후의 세대를 가리키는 낱말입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끝난, 그리고 그 다음에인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자녀들이 많이 태어나면서 그 세대를 가리켜 베이비 부머 세대라 그럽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하겠죠? 우리나라도 전쟁이 일어났던 천구백오십 년 전쟁이 모두 끝이 나고 드디어 정상적인 가정의 삶이 회복되면서 자녀들이 하나 둘씩 태어나기 시작했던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그때를 가리켜 베이비 부머 세대라 그럽니다. 근데 이 세대의 특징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들의 뜨거운 땀과 열정이 다시 한번 나라를 일으키게 되므로 그 베이비 부머 세대가 가장 강력한 자금력과 경제력을 가지게 된 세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대들은 또 다른 어떤 세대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경제력을 가지고 여가를 즐기고 스포츠를 즐기면서 오락과 많은 레저 활동을 함으로 행복을 자신의 인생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살았던 세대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행복 전문가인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교수의 연구에 의하면 그들이 가장 좋은 시대를 살면서 가장 최고의 것들을 누리며 살았는데 그들이 겪고 있었던 우울증은 그 어떤 세대보다 심각했다는 겁니다. 수치상으로 따져보니까 보통 세대 이전의 세대 혹은 그 이후의 세대보다 우울증 증세가 열 배나 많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나요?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여력이 있어서 그 여력을 가지고 마음껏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왔던 그들이 왜 전쟁을 겪었던 세대보다, 전쟁 가운데서 고통스럽게 살았던 세대보다 더 엄청난 우울증을 겪게 되었냔 말이죠. 이상하지 않나요? 그런데 조금도 이상하지 않죠. 왜냐하면 전도자 솔로몬은 이미 그 사실을 옛적에 깨달았잖아요. 옛적에 깨달은 그가 해 아래서 마음껏 누리고 즐기던 모든 삶, 그것들 다 헛되고 헛되다고 밝혀놨잖아요. 여러분, 헛됨을 이길 행복은 이 땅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넘어설 수 없는 허무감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최고의 즐거움을 구가한다고 해도, 아무리 최상의 것들을 누리며 산다고 해도 풀 수 없는 헛됨의 힘을 이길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강력하게 주장했던 핵심 주제가 바로 이것이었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거잖아요.
그 허망함을 뚫고 일어서기 위해서는 이 땅에 어떠한 것들도 해낼 수 없는, 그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필요하고 그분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그게 지난주 여러분 메시지 아닙니까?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 창조주를 언제 기억해야 하는지 설명하는 한 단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일 절 저와 함께 다시 앞부분을 읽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언제요? 청년의 때에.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오늘 모이신 성도님들 적어도 절반 정도는 이제는 더 이상 청년 같다는 말조차 들을 수 없는 때가 한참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그분들이 아닌 파릇파릇한 청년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화장 한번 하지 않아도 맑음과 향기를 뿜어낼 수 있는 청년들이여, 무엇이든 도전하고 싶고 무엇이든 도전하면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뜨거운 피가 살아 움직이는 청년의 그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동영상 하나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하철역 입구 근처에 한 취객이 난동을 피우고 있습니다. 신고를 받고 달려온 경찰관이 그 취객을 제압해 보려고, 아니 그 난동을 잠재워 보려고 애를 쓰지만 취객의 난리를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지하철을 타려고 지나가던 많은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어느 누구도 그 문제를 해결할 생각은 하지 않은 채 바라보기만 했죠. 근데 그때 어떤 듬직한 청년이 쓱 나타나더니 그 취객에게 다가가 그 취객을 끌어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무슨 일을 벌일까 싶어서 긴장하며 쳐다보고 있는데 가만히 껴안기 시작하자 그 취객이 마치 어린아이처럼 청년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조용해지는 겁니다.
우리 어른들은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없죠. 괜한 봉변을 당할까 봐. 아니, 구태여 나와 관계도 없는 그 사람에게, 냄새가 지독한 그 사람에게 다가갈 이유가 전혀 없는, 그래서 충분히 삶을 경험한 우리들은 다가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그 순간, 청년은 그 취객을 끌어안음으로 그 취객의 모든 눈물을 잠재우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청년이에요. 청년만이 어쩌면 이걸 할 수 있을지 몰라요. 청년의 그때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멋진 청년의 때의 향기만 있는 것은 아니죠. 최근 언론에서 너무도 많이 들었던 엔번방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성착취 동영상을 띄워 수십만 고객을 가지면서 돈에 탐닉했던 한 젊은이, 그와 동조했던 젊은이, 청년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아무리 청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의 허무의 권세에 이겨낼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쩌면 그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고, 모든 것을 완전하게 새롭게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 그분, 창조주이신 그분을 기억해내고 집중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떤 청년도 우리의 인간 깊은 곳에 자리 잡은 허무감, 헛됨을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깊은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이 삶을 가진 청년, 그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청년들에게만 이 메시지를 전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여러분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몸은 아니지만 뭐는 뭐래요? 마음만은 청춘이래요. 그게 어찌 우리 인생 아닌가요? 젊은이들처럼 향긋한 파릇파릇한 향기를 뿜어낼 수는 없지만 여전히 마음속에 무언가를 하고 싶고 무언가를 이루어보고 싶고 다시 한번 꽃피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 여러분 아닌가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 또한 청년 아닐까요? 한 시인은 그런 얘기를 적었더라고요.
나무를 통해서 배운 것을 시로 적었습니다. 나무는 겉으로 나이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죠. 왜요? 나이테는 속에서 하나 둘씩 쌓여가니까요. 다시 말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노년일지 아닐지 모른다는 거죠. 그렇지만 노년을 지나는 나무라 할지라도 봄이 되면 그 어떤 고목도 파릇파릇한 새싹을 내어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어도 새싹을 내어놓을 수 있다면, 푸릇푸릇한 희망을 품고 있다면 그 사람 청춘이라는 거죠. 해마다 더 울창해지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다면 그 청년이라는 거죠. 그 청년인 우리, 그 청년인 여러분, 물리적인 청년 여러분, 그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 성경 일 절을 통해서 한두 가지 여러분 묵상해 보시죠. 일 절을 다시 한번 저와 읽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런 내용. 첫 번째 이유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언제인가는 어느 순간 곤고한 시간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곤고한 시간을 이겨내기 위하여 창조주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어느 순간 갑자기 들이닥칠, 아무리 막아서고 싶지만 막을 수 없는 그런 고통의 시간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찾아올 고통을 버텨낼 수 있는 힘은 창조주 그분밖에 없다는 거죠. 왜요? 여러분, 요즘 경험하잖아요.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 없는 죽음의 그늘, 아니요, 고통의 시간, 아니요, 무너지는 기업의 시간, 그거 있잖아요. 어느 누가 막아요? 그 순간이 언제인가 순식간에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이겨낼 수 있으려면요, 하나님 그분 붙들지 않고는 견디지 못할 사람 많아요.
성경은 어느 순간 우리의 삶에 넘실거리며 찾아오는 이 고난의 풍랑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창조주 하나님, 그 어떤 누구도 해낼 수 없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실 수 있는 그 창조주, 그분을 만나야 고난의 시간, 모든 것이 사라져버리는 시간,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 시간에도 살아날 수 있다는 그 창조주를 붙잡을 때 우리는 고난을 이겨갈 수 있거든요. 어느 날 도적같이 임할 고통의 시간 이기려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창조주 그분에게 삶을 집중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믿었던 모든 것들이 하루 순간에 무너졌을 때 어느 누가 막을 거냐고요. 누가 막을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곤고한 날이 이르게 될 텐데 이르기 전에 하나님을 깊이 묵상해 두라고. 그래야 고통의 시간을 견뎌갈 수 있다고, 어둠의 길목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두 번째 이유 또 이렇게 들려줍니다. 이렇게요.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죠? 우리 인생에는 어쩌면 너무도 순식간에 인생의 모든 기쁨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온다고. 진짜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허무한 삶의 기운이 우리를 완전히 덮어버릴 수 있다고. 그래서 기쁨을 누리고 있는데도, 엄청난 것들을 구가하고 있는데도, 행복한 것처럼 보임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래서 아무 낙이 없다고 생각될 순간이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오게 될 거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나요? 우리 삶에 영원히 지속되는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잠시 우리에게 기쁨을 줄지는 몰라도 지속적으로 우리의 가슴 속에 행복한 그 기운을 남겨놓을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리는 안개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청년에게든지 더더욱이 나이가 든 여러분과 저에게는 이 말이 정말 절실한 거 아닌가요? 지나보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조금 더 좋은 차를 갖고 다니는 거요? 조금 더 좋은 집을 갖게 된 거요? 좀 더 높은 연봉을 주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직장의 이름을 갖고 있는 거요? 어느 순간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저 그렇지 뭐. 지금까지 그 옛날의 영광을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왕년의 사람 아닙니까? 다 지나가 버린 세월의 사람이잖아요. 다 아무것도 아니죠. 어느 순간 그것이 아무런 기쁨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깨달음을 헤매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면, 진리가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자유케 된다 그랬는데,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런 명예로부터, 그런 물질로부터, 그 모든 쾌락으로부터 하나 둘씩 자유케 되잖아요. 자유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 기쁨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어디로 갈 거예요? 어떻게 그 허물을 이기겠어요? 그래서 성경은 전도자의 입을 빌려 끊임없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언제인가는 청년들도 나이가 들게 되겠죠? 그러고 나면 어쩌면 이 말이 훨씬 더 깊이 다가올 시간이 될지도 모르죠? 지금은 뭐 그러지만 어느 순간 찾아오게 되는 그때, 아무 낙이 없다고 생각될 때, 삶의 의미가 없어졌을 때 어떻게 지날 수 있을지 성경은 지금부터 창조주 그분에게 집중하라고, 기억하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청년들 중에는 이 가수를 기억하리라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김광석이라는 가수 말이죠. 이미 세상을 떠난 지 한참 됐지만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근데 그는 서른두 살 만으로 삼십이 년의 세월을 채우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나버린 가수입니다. 그가 불렀던 유명한 노래 중에 하나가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입니다. 언젠가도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얘기한 적이 있죠. 서른이 되기 전에 불렀던 노래일까요? 아니면 그의 죽음을 앞둔 삼십 대 초반에 불렀던 노래일까요? 아무튼 서른 즈음에라는 그 노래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머물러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무언가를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해서 나의 인생은 아직 창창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점점 더 멀어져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가사가 이렇습니다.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엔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여러분, 삼십 대 초반이라니까요. 삼십 대 초반 그 청년이 가만히 삶을 들여다보니까 채우고 채우면 될 줄 알았는데 점점 더 비어가는 내 삶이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 쳐다보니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더래. 아무 낙이 없다는 말이 노년에게만 해당되는 얘기일까요? 아니요. 젊은이들에게도요. 청년들에게도요. 어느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다시 말하면 많은 것들이 있는데도 그것들이 나에게 아무런 기쁨도 주지 못하는 그 순간이 온다고. 그래서 우리는 창조주 그분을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 그분 없이는 찾아올 공허감을 이길 수 없습니다. 비어가는 우리의 가슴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을 어느 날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때 그 비어있는 곳에 채울 수 있는 진정한 의미와 삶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려면 창조주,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시는 창조주, 그분이 아니고서는 하실 수 없는 일을 행하시는 그 창조주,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시는 그 창조주, 그분을 기억해야 한다고, 그분을 집중해야 한다고, 그분과 함께 가야 한다고 전도자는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요 다 믿음의 삶을 살잖아요.
이 믿음의 삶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처음 제가 마틴 셀리그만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분석한 내용입니다. 행복을 추구했던 그들 세대, 만족과 즐거움만 있으면 진짜 행복한 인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목표로 삼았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자기였다는 거예요. 자기. 자기 중심이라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왜 자녀를 안 낳았냐고요? 자녀 기르기 싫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자녀가 무슨 소양이 있어요? 내게 힘을 고통스럽게 만드는데, 힘들게 만드는데. 그러니까 자기 중심이라는 거예요. 자기 중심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절대 행복을 맛볼 수가 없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우리 중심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창조주 중심이거든요. 그분 중심, 그분이 우리의 중심 속에 들어올 때 우리의 삶이 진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진짜 낙이 무엇인지, 진짜 기쁨이 무엇인지, 그래서 그 기쁨 때문에 고통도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청년의 때를 살고 계시든지 마음 많은 청춘이시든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놓치지 않고 걸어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깊은 허물을 이길 수 있는 창조주 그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